헤드업 디스플레이 오십구만 원에 깡통에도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주 개꿀이죠. 이전 연식에서는 백이십이만 원짜리 하이테크 옵션에 묶여 있어서 허드 좋아 죽는 형님들은 큰 돈 써야만 넣을 수 있었는데 이젠 부담 갖지 않고 넣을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. 허드 좋아하는 형님들은 넣으시면 되겠고, 다음으로 이번 연식 변경하면서 새롭게 추가된 선택 옵션입니다. Parking Assist Plus one 옵션 백십구만 원에 제공하고 있고요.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후방주차 충돌방지 보조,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, 측방 주차거리 경고, surround view 모니터, 마지막으로 후측방 모니터까지 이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백십구만 원이나 해서 살짝 부담스러우시겠지만 제공되는 옵션들 좀 보세요. 이 가격에 이 구성이면 개꿀 옵션 확실하고요. 이 옵션 넣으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특히 와이프와 차량 공유하는 형님들은 이 옵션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, 이 옵션 달아줬는데도 와이프가 밖에서 휠이나 휀다 긁어먹고 들어왔다? 당장 확실히 그냥 다친 데는 없는지 얼굴을 쓰다듬어 주세요. 아, 나도 이런 내가 싫어!